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하이드로 리튬 어, 같이 볼 건데, 일단 어, 현재 구간이 많은 분들께서 앞에서 나왔던 이 고점을 이용한 세력들의 잔여 매물을 예, 매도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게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자, 완전한 exit를 위한 구간이 맞다라면은 사실상 하이드로 리튬 여기서 어떠한 재료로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는 거, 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저는 여기까지는 자, 동의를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사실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세력들의 exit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없는 이유, 즉 추가적인 상승이 지금보다 그리고 앞에 나왔던 고점 이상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너무나도 아직 명확하게 남아있어요. 사실상 지금 현재 변동성이 좀 크게 나왔던 구간을 좀 보게 되면은, 자, 거래량 자체가요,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 자체에서 나왔던 거래량, 가장 많은 거래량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예, 주가가 가벼워져 있는 만큼 여기서 활발한 매수와 매도가 반복됐다라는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주가가 떨어지는 과정에서 자, 우리는 이걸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뭘 봐야 된다라고 했습니까? 자, 외인들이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어야 된다. 예, 이게 제가 주가가 올라오기 전부터 이 하이드로 리튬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예, 이 당시에 주가를 좀 보게 되면은 자, 천오백 원입니다. 예, 누가 보더라도 못 올라가는 게 명확한 자리였지만 실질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은요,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올라갔어요. 올라갔을 때 우리가 그 저점을 잡을 수 있었던 근거는 결국엔 뭐다? 이 외인들의 누적 순매수, 즉 외인들의 보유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고 결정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 자, 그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하락, 지금 또 마찬가지로 일부 물량을 매도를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까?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보유량을 줄였다가 그 바닥을 찍고 다시 한 번금 올라가는 흐름, 보유량을 늘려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확실한 구간이라는 걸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 앞으로 어떤 식의 흐름이 나오던 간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정말로 평단이 많이 위에 계신 분들도 수익으로 전환 또는 손실폭이라도 확실하게 줄일 수 있는 대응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이드로 리튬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우리가 바닥에서 나왔던 이 상승, 자, 저점을 어떻게 잡는지는 예, 외인들의 누적 순매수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지만, 자, 왜 나왔는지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왜 나왔습니까?
자, 앞에서 사실상 어, 이 박스권을 끝으로 저는 하이드로 리튬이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여러분들께 자, 지금은 전량 매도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여러분들 평단에 어디 계시든 분명히 여기서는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전부 다 매도해야 된다. 자, 이 자리가 뭐냐면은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이 현재 유통 물량이 지금 사천팔백만 주 정도 있는데, 자, 그 중에 이천만 주가 추가 상장으로 나왔던 구간이 바로 저기예요. 예. 자, 그래서 요거를 좀 보게 되면은 어, 작년 말부터 시작된 전환이 언제까지 이어졌습니까? 바로 이월 말까지 이어지면서, 자, 이게 전환이 끝나자마자 요 물량 다 합치면 이천만 주고 요 이천만 주 전환이 끝나자마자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 그리고 상승해서 계속해서 위아래 변동성을 가져가고 거래량 또한 동반이 됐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나머지 이천만 주까지도 정리가 되는, 자, 마지막 이탈이 끝났구나라고 판단을 했었었는데, 자, 실제로 매도하고 난 뒤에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떨어졌어요. 자, 떨어지다가 자, 여기서 볼리비아 염호 사 단계 이슈로서 주가가 갑자기 자, 장중에 상한가까지 나왔습니다. 예, 물론 상한가가 나오니까 여기서 이탈하는 물량이 나왔지만 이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유지하면서 장을 마감을 했어요. 자, 그래서 사실 이게 당일날 올라가고 그 다음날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 상승의 의미는요, 결국 앞에 있는 이 박스권에 대한 소화를 진행했다. 이게 가장 큰 의미를, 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이천만 주가 정리되는 자리에 있는 개인들, 즉 물량을 넘겨받아서 손실이 발생한 개인들에게 다시 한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 기회를 제공을 했다라는 거. 내려오는 과정에서 단 한 번이라도 물을 탔다라면은 평단은 낮아졌을 것이고 이 상승으로 한 명의 열애도 없이 수익을 가지고 나갈 수가 있었겠죠. 자, 세력들이 의도적인 상승을 통해서, 그것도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을 통해서 개인들에게 수익을 실현시켜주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뭡니까? 자, 본인들이 이 구간까지도 자, 매집을 위한 구간으로 이용을 했다라면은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개인들에게 수익을 일부 실현시켜 주는 것이다. 예, 수익을 주고 그 물량까지 다시 가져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여기서 얘네들이 이천만 주를 다 정리했다라고 했을 때, 자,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가? 근데 이천만 주를 다 정리가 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삼월 달은 하이드로리튬 같은 종목이 상승세가 붙기가 어려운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자, 올리고 변동성을 만들어냈어요. 저는 이걸 보고 자, 어떻게 해서든 만들고 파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알고 보니까 자, 이 상승에서 나온 거래량을 보니까 자, 아, 얘네들은 일부 물량을 개인들에게 넘기는 건 가능했겠지만 사실상 이 개인들에게 이천만 주를 전부 다 넘기는 거는 자, 실패를 했구나. 예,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부터 얘네가 하는 행동은 뭐예요?
주가가 떨어지는 과정을 이용을 해서 본인들의 평단을 삼천 원에 있던 평단을 자, 낮추는 작업을 해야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외인들의 보유량이 늘어나기 시작한 게 언젠지를 보게 되면은 자, 정확하게 여기서 가지고 있던 물량을 자, 전부 다 정리를 하면서 주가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나왔던 이 상한가 상승에서 일부 변동성을 조장을 했지만 자, 그것도 다시 팔았어요. 근데 자, 바닥을 찍더니 갑자기 뭐했다? 주가는 떨어지는데 보유량을 계속해서 늘렸다. 주가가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탈하는 개인들의 물량을 누가 전부 다, 외인들이 전부 다 받아가면서 최저점을 찍고 거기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결국에는 뭡니까? 자, 이 외인들, 이 외인 세력들은 이 구간을 통해서 평단 낮추는 작업을 했고 이제 이 상승을 통해서 확실한 수익으로 전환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평균 단가가 삼천 원짜리 물량이 주가가 떨어진 과정에서 매도하지 못했다라면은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을 하는 흐름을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대응은요. 자, 여기서 외인들의 보유량을 끝까지 추적을 해가면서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 과정을 전부 다 수익적인 부분으로 이용을 하는 거예요. 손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 뭘 해야 됩니까? 올라갔을 때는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일부 매도합니다. 전량 매도도 아니고 일부 매도함으로써 자, 물 타면서 더 이상 현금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일부 정리하는 거. 자, 비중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분의 일 내지는 자, 삼분의 일, 좀 비중이 크다라고 하신 분들은 사분의 일 내지는 자, 오분의 일, 요런 것들 상세하게 좀 보강하면서 정리를 하고 거기서 확보된 현금을 자, 딴 데 쓰는 게 아니라 어디다 쓰는 겁니까? 하이드로 리튬의 조정 이후에 나오는 적, 저점. 자, 여기서 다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위에서 매도하고 밑에서 매수를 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보유량은 늘어날 겁니다. 그죠? 위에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더 많이 살 수 있잖아요. 보유량은 늘어난다. 그런데 평균 단가가 위에 계신 분들 밑에서 매수가 반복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 또한 낮아진다라는 거죠. 주가 상승이 지금 여러분들이 계시는 평균 단가까지 올라가지 않더라도 수익으로 전환, 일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걸. 그래서 제가 앞에서 여러분들께 그러한 대응, 자, 주가가 떨어졌을 때, 자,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믿으신 분들 거의 없었습니다만은, 자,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로 상승과 하락을 한다고 했지 제가 무작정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없잖아요. 예, 실제로 올라갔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상승과 하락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서도 여러분들께 알맞은 대응을 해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당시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예, 장 시작하기 전이고 주가는 어디 있었습니까? 자, 삼천 원에 넘는, 예, 평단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상황을 정리를 좀 하자면은 빠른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개인들의 관심을 확실하게 끌었습니다. 그런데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면서 결국 내가 물량을 넘겨야 되는 개인들 중에서도 자, 신규 수급들의 유입이 굉장히 좀 저조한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은 따라 들어온 개인들 또는 지금 현재 갈등하고 있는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까?
큰 흔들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갭 상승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승치까지 전부 다 하락으로 바꿔버리면서 개인들을 털어낸다라면은, 주가를 누른다면 개인들은 털릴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물량까지 매집해서 올린다면은 본인들이 원하는 구간에서 신규들에게 물량을 넘기기 적합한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추가적인 상승 나와봤자 거래 정지, 사실 바람직한 상황 아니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할 행동은 뭐다? 자, 주가를 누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는 누르는 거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미리 갭 상승치까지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장 시작하자마자 뭐다? 매도를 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자. 장 시작하자마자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당시에 매도를 하셨더라면은 자, 십일월 십일일 바로 여기죠. 자, 시가 자체가 어디서 형성된 겁니까? 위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이 갭상승까지 여러분들 챙기고 하락하는 흐름을 피할 수 있었을 거다. 그리고 다음에 우리가 매도한 이유는 저점을 잡기 위해서 위에서 매도함으로써 벌어들인 수익을 다시 저점에 투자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앞에 있었던 이 과정을 지금 맞춰도 반복을 하면서 계속해서 주가의 상승이 제한적인 상황이지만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대응이 되고 있다. 예, 저는 앞으로도 이런 과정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 외국인들의 수급 동향, 거래량 이런 것들 전부 다 봐야 되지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는 장중에 여러분들이 모니터링을 하실 수가 있어야지 이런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건데, 사실 장기간 동안 이 하이드로 리튬을 봐오신 분들은 어, 장중에 모니터링을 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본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해드릴 대응은 사실 뭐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요, 영상으로도 촬영을 하고 있지만 가장 확실하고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자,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문자는 무료입니다. 예. 무료로 어디서 매수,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이유는 여러분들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시켜드리기 위해서, 부가적으로 도움이 됐다라고 했을 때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을 드리기 위해서니까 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고, 자, 제가 직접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 개인 번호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자, 이쪽으로다가 리튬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자, 지금은 뭐 해야 됩니까? 위에서 잘 알맞게 매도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뭡니까? 자, 여기서 다시 상승 직전에 매수하는 거 중요하겠죠. 예, 매수 타점 나오게 되면은 바로 전달해 드릴 겁니다. 매수 타점이 잡히게 되면은 결국에는 자, 외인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 번 더 앞에서 봤던 그러한 상승이 시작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오게 된다라면은 우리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나오는 상승과 조정 전부 다 이용을 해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또 늦지 않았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전환을 원하신다라면은 이 구간만큼은 반드시 이용을 해야 된다. 왜? 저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이 나오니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앞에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도 자, 상승은 나오겠지만 그 상승이 이 하이드로 리튬의 자, 마지막 상승이 될 겁니다. 피날레 상승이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삼월 달에 매수세를 붙이기가 힘들다라고 말씀드렸던 근거가 뭐였습니까? 자, 재무적으로 굉장히 좀 문제가 심각하다. 예, 환기종목으로 지정이 된 것 또한 보면은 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사실상 삼월 달에 자, 감사 보고서에서 어떠한 문제가 발견이 된다라고 했을 때 자, 거래 정지가 길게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심각한 상황으로 지난다 하면은 상장 폐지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내년 삼월에 감사보고서가 진행이 되는데 지금 십이월입니다. 십이, 일, 이, 삼. 자, 삼 개월 남아있는 시점에서 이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을 때 여기서 정리하지 못한다면은 그 뒤에 올라가는 흐름이 또 나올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은 저는 이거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대응은 자, 올라갔을 때 내가 수익으로 전환이 되든 되지 않았든 예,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자, 매도를 한다. 그 매도로서 손실이 확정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지만 이 손실을 최소한 줄여놓고 다른 종목에서라도 이 손실을 확실하게 자, 멘징을 하는, 본전은 찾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된 종목 또 찾아서 수익으로 전환시키는 이러한 방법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지, 되지도 않는 상승을 계속해서 바라는 것은 자, 무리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자, 여기서 상승과 하락이 몇 번이 나오든 간에 이 구간을 이용해서 내 평단을 계속해서 낮추고 보유량을 높여 놓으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세력들이 남아있는 물량을 exit하기 직전에 우리가 먼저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의 최대치를 챙기는 것이다. 그 수익이 여러분들 지금 손실을 상쇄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 손실을 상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다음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정도의 기회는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이 지금 현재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손실이 좀 어중간하게 있으신 분들한테 가장 알맞은 대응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리튬에 대한 타점들 공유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할 거니까 현재 구간이 고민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외인들이 급격하게 보유량을 늘리고 있는 지금 상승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알 수가 있습니다. 미리 리튬이라고 남겨놓으시고 마지막 피날레 상승해서 수익으로 전환을 만들어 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굉장히 좀 쉽게 나름대로는 쉽게 설명한다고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은 제가 밑에 더보기란에 여러분들이 좀 더 상세하게 질문하실 수 있는 자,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예, 이벤트 링크 통해서 거기에 질문을 하실 수 있는 란이 있는데 그걸 통해서 질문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보다 상세하게 예, 답변을 드릴 수가 있게, 그리고 더 빠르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게 준비해 놨으니까 그것 또한 예, 이용을 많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면은 앞으로 나오는 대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걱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임하면서 수익을 전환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프로였습니다.